Donde voy, donde voy, esperanza es mi destinación.
오늘은 지인께서 일을 하시는 카지노에서 또 행사가 있는 것 같고 저녁에 밥을 먹으러 오라고 해가지고 한번 나가봅니다. 카지노 기념할 일이 있는지, 중소형 카지노인데 어떤 일인지 가서 저녁 한 끼 먹고, 카지노 운영하는 부분에 있어서 한 부분일 수도 있는 어떤 일인지 저도 내용은 모르지만 카지노에서 저녁 식사를 준비했다고 하니까 일단 한번 가봅니다. 밥도 먹을 겸. 지금 가보고 있는 카지노는 시아누크빌에서 위치적인 면을 따진다면은 두 번째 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좋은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는 위치에 있는데도 어떤 경영 마인드의 차이 때문에 고객이 별로 없는 그런 카지노입니다. 여기서 오래 알고 지냈던 지인이 카지노에서 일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녁에 초대를 받아 가지고 한번 <laughs> 가봅니다. 저녁도 한 끼 먹을 겸 해서 가보는데 쪼물락쪼물락 쪼물락쪼물락, 저 무슨 소린가 모르겠네. 쪼물락쪼물락. 저녁 6시쯤 됐는데 우기철이라서 아직 하늘에는 비구름이 좀 많이 쌓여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위치는 여기 시아누크빌에서 가장 큰 쇼핑몰 프린스몰 인접해 있는데, 대표 사장이 카지노 자체가 미얀마 군부 쪽에 자본에 의해서 운영되는 것 같습니다. 또 카지노에 일하는 직원들 중에는 딜러들도 있지만은 또 손님을 유치하고 안내하는 PR이라는 직업을 가진 여성들도 있는데, 그 애들은 보면은 팁 안 주면은 정말 싸가지가 없습니다. 특히 이 카지노는 교육이 좀 덜 된 것 같아요. 내가 사장이라면 다 잘라버릴 텐데.
보안 검사를 하고 고속도 팔고 마십니까? <laughs> 많은데요.
밥 먹으러 가. 아니, 그냥 가정에서 밥 한번 먹자고 저는 연락이 왔어.
캄보디아, 특히 각 국경 도시와 시아누크빌이라는 곳에서의 카지노란 한국에서 바라보는 카지노는 아주 거대한 사업체이며 영업 허가를 받기가 웬만해서는 한국의 국민 정서상 어려운 부분인 것에 비해 기백억 정도의 자산이 있다면 웬만한 카지노를 설립할 수 있는 그런 국가가 캄보디아의 카지노 산업인 듯한가 봅니다. 소형 카지노야 몇십억으로도 가능한 듯이 보이는 곳도 있지만 한국에서는 사행성 산업으로 분류되어 일반인들도 카지노에 들리는 사람들에 대한 도덕적 인식은 아주 좋지 않은 일반적인 시각임에도 아이러니하게도 카지노 경영자를 바라볼 때는 가진 부에 의한 존경의 눈망울로 바라보는 것이 인간이 가진 이중적 모순이 아닌가 싶기도 한 생각을 해보게 되나 봅니다. 지금 둘러본 이 카지노의 경우엔 위치와 기본적인 시설에 비해 영업이 별로인 듯한 느낌을 많이 주는 고객이 많이 없는 듯한 카지노인 듯이 보이는데도 100명 이상의 직원을 채용하여 오래도록 유지하고 있으면 아마도 온라인상으로 이루어지는 한국과 중국 고객들의 허황된 생각, 도박으로 돈을 딸 수 있다는 심리와 온라인 유저들이 게임머니로 잃어주는 자금 덕분에 그 어렵다는 코로나 시기에 문 닫은 카지노도 많았었는데 지금까지도 유지가 가능한 카지노로 운영되는 듯한 곳이 아닌가라고 짐작을 해보게 되네요. 도박을 하기 위한 카지노가 아니라 사업체로서의 카지노를 바라본다면 이곳 카지노는 최대 주주가 미얀마 사장인 듯하고 두 번째 주주가 중국인 투자자로 이루어져 운영이 되는 카지노인 듯한데, 이 좋은 위치의 카지노와 오래되었지만 타 카지노에 비해서도 상대적으로 고급 자재로 되어 있는 카지노 시설임에도 불구하고 인근의 여러 카지노에 비해 현장 카지노 객장 고객의 수가 현저하게 적음에도 불구하고 경영 마인드를 바꾸지 않는 이유를 도대체가 <laughs> 알 수가 없음은 저 나름대로 해석해 보는 이유가 굳이 객장이 아니래도 도박의 환상을 가진 온라인 유저들이 있기 때문이 아닌가 싶네요. 그들이 온라인상으로 가져다주는 도박으로 잃는 금액만으로도 현장에서는 적자일 듯한 카지노를 충분히 유지시킬 수 있기 때문이 아닌가 싶은 짐작을 하게 되네요. 아마도 온라인 고객이 없다면 오래전에 적자로 인해 문 닫았을 카지노 경영 마인드인데도 지속적 운영이 가능한 이유는 주 수입원이 온라인 쪽에 있기 때문이 아닌가 싶네요. 중국 정부의 요청으로 캄보디아에서도 온라인 도박을 벌써 몇 년 전에 금지시켰지만 그 금지된 법이 캄보디아 현실에서는 카지노라는 울타리에서는 실효성이 없는 까닭이기도 한가 봅니다. 한 가지 더, 유동 고객이 없어도 정부로부터 카지노 허가를 득하고 카지노 사업체를 오픈한 원초적 사장은 카지노의 허가를 유지시키기만 해도 이익이 날 수 있으면 카지노 사업을 해보겠다고 줄을 선 수억대 수천만 원대 정도의 투자자들이 많기에 그들에게 전체 카지노의 허가사항 중 부분적 임대를 해주면 자동으로 카지노 관련자가 늘어나게 되고 고객이야 있든 말든 관계자 죽이기, 아니 부분 투자자들 스스로가 카지노의 고객이 되어 알아서 게임도 해주고 돈도 잃어주니 원초적 사장과 원초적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정부와의 카지노 허가 여부와 기존 시설 유지 관리만 하면 부분 투자자들과 객장 고객이 잃는 쪽에 투자한 에이전시들이 자기들 스스로 카지노의 함정에 빠져드는 게 중소형 카지노의 현실이지 않나 싶네요. 돈 벌러 들어온 카지노에서 머물다 보면 자기 스스로 카지노의 고객이 되는 그런 현상이 비일비재한 곳이 시아누크빌 중소형 카지노의 세계가 아닌가 싶네요. 이곳 카지노 또한 객장의 최대 고객이 중국인 에이전시 팀인데 이 객장에서 스스로들 매출을 올리는 게임을 하며 한 달, 두 달 날이 가면 갈수록 베팅 금액이 줄어드는 모습을 보면 돈 벌러 들어와서 자제하지 않고 직접 게임하면서 많이들 꼬랐구나 라고 비추어지는 건 어쩔 수가 없는 현상인가 봅니다. 카지노에 머물다 보면 웬만해선 게임을 피해가기가 어려운 환경에 처하기에 땄다가 잃었다가 반복하면서 시간이 지나면 카지노 측으로 돈이 수렴되는 게 자연스러운 카지노 생리가 아닌가 싶네요. 시아누크빌이라는 도시에 카지노에 투자를 해보겠다고 오시는 분들도 종종 있는 그런 실정에서 투자하러 왔다가 그 투자 금액이라는 것이 한 카지노에서 바라보는 액수로는 세 발의 피도 안 되는 금액일 경우가 많기에 한국에서는 억이라면 큰 돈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카지노 투자 금액에서 1억, 2억이란 별 무게감이 없는 곳이 카지노란 곳이란 걸 알게 되면 회의감에도 빠지게 되고 그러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고객이 되어 홀라당 털어먹고 리턴하시는 경우도 종종 있나 봅니다. 물론 오랜 카지노의 경력으로 성공하신 분들도 몇 분 계시지만 그 성공을 위한 조건이 오랜 카지노 사업에 대한 경험의 내공에서 나오는 노하우와 배짱이 합쳐질 때에 가능한 부분이 아닌가 싶네요. 어설프게 몇만 불, 몇십만 불 있다고 카지노 투자한다지만 그 정도 투자로는 카지노 직원들조차 콧방귀도 안 끼는 저 사람은 누구지 정도로 인식되는 곳이 카지노의 세계가 아닌가 싶네요. 최근 들어 베트남에서도 카지노 산업의 활성화를 위해 정부에서 인허가를 각 성별로 많이 내어주고 있는 상황인데, 베트남 카지노의 한계점은 온라인 도박의 불허용 문제가 있는데 비해 캄보디아 카지노에서는 암묵적으로 허용되고 있다는 점의 차이가 가장 크지 않나 싶은 생각도 해보게 되네요. 베트남에서 그런 암묵적 허용이 되는 카지노로 운영이 된다면 아마도 캄보디아 시아누크빌의 카지노는 정말 문 닫을 카지노가 많이 나타나지 않을까 싶은 추측도 해보게 되네요. 그런 카지노 운영 방식을 선택할 베트남이 아니지만 만약 그렇게 된다면 카지노 관련 하부 종사자들이 대부분 베트남으로 옮겨가지 않을까라는 잡생각도 해보나 봅니다. 세상엔 참 동남아 서민인 제 입장에서 보면 너무도 돈이 많은 사람들이 너무도 많다는 것을 아이러니하게도 최빈국측에 속하는 캄보디아 카지노 도시에서 새삼스레 보고 느끼게 된다는 점이 그동안 저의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도 얼마나 편협했었던가라는 점을 생각해 보게 하나 봅니다. 어쨌든 저쨌든 사둔 주식이 대박이 좀 나야 할 텐데 살아가면서 늘 마음 한속으로 한 가지 걸리는 부분이 있는데, 이번에 주식 좀 오르고 나면 한국에 한번 들러서 30대에 요절하고 돌아가신 형이 남겨둔 그 어렸었던 조카 한번 찾아보아야 할 것 같네요. 동남아 생활을 하면서도 돈을 버는 경제활동을 해야 하는 이유는 딱 두 가지인가 봅니다. 가족과 나의 삶을 위해. 살아가면서 나보다 가족이 우선이다는 점이 나이가 들어가면서 더 강해지나 봅니다. 나라는 존재가 더 우선이었던 지난 철없었던 시절을 뉘우쳐 보면서 존재의 이유, 삶의 목적, 결국 나라는 존재도 중요하지만 삶의 이유를 찾기 위하다 보면 가족이라는 부분에 도달을 하게 되나 봅니다. 항상 함께 있기에 소중하게 느끼지 못하는 가족이라는 소중한 자산. 왜 가족이 중요한지 모르겠다면 그냥 남들이 가족이 중요하다고 하면 중요한 줄 알고 살면 되지 않나 싶네요. 내 어깨에 올려진 짐이 너무 버거워 가족들에게 하나둘 떠넘기면서 한 사람 두 사람 떠나면서 어느새 혼자가 되어 있는 지금, 동남아시아의 작은 도시에서 어느 날 가족이라는 이름을 떠올려보게 되네요. 다른 가족들도 각자 다른 어깨에 올려진 짐이 있다는 것을 잠시 잊고 지냈나 봅니다. 내 어깨에 올려진 짐을 받아달라는 투정을 부리기보다는 다른 가족의 어깨에 올려진 짐이 혹여 무겁지는 않을지 살핀다면 가족이라는 울타리는 더욱 튼튼해지지 않을까 싶네요. 우리는 모두 어쩌면 내 힘든 것만 생각하지 가족들이 힘들어하는 것을 모르고 지내는 건 아닐까 싶네요. 내 어깨가 무거워지면 다른 가족의 어깨가 가벼워진다는 것을 모르고 지내는 건 아닌지. 카지노의 도시 시아누크빌, 단도박이란 나보단 가족을 떠올리면 가능하지 않을까 싶네요. 자신의 희열보다는 자신의 어깨를 무겁게 하고 가족에게 지워진 짐이 무겁다는 것을 이해할 때 가능하지 않을까 싶네요. 자신을 위해 살기보다는 가족과 주변인을 위한 시선 돌림이 필요한 그런 도시가 시아누크빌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합니다. 시청해 주시어 감사드립니다. 시아누크빌이라는 도시가 생각보다 작은 도시이기 때문에 생활하다 보면은 마주치게 되는 한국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얼굴이 좀 노출되어 있다 보니까 상대방은 저를 알 수도 있지만 저는 이제 마주치게 되는 상대방을 사실 모르다 보니까 인사를 하지 않고 지나칠 때가 많죠. 그게 일반적인 사람살이니까 이제 그러다 보면은 제가 좀 건방지게 <laughs> 보일 수도 있고, 왜 인사를 안 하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으신데, 제가 모르는 분한테 무턱대고 인사를 드릴 수도 없는 입장이고 그런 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점 이해 좀 부탁드리고, 저 역시도 그냥 이 시아누크빌이라는 도시에서 잠시 그냥 동남아 살이를 해보는 입장에 불과한 동남아 서민 중에 한 사람입니다. 제가 알면서 인사를 <laughs> 안 드리는 건 아니거든요. 상대방은 저를 알 수도 있지만 저는 사실 모르기 때문에 인사를 안 하는 거지 예의가 없어서 안 하는 건 아니라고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유튜브 영상이 사실 재미도 없고 볼 것도 없습니다. 그래도 관심 있게 도와주시는 분들에게 <clears throat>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원래 이렇게 하는 거라며요, 유튜브는.